자, 오늘도 신상 많이 소개했는데 각자 최 하나씩 뽑아봅시다. 우리 현성대 이번 주 픽은?
아, 나는 빵을 제치고 올라온 메뉴가 있었어.
몰래니?
저는 통스팸 꼬마김밥을 뽑겠습니다.
아,
딱 그 어린애들이 좋아하는 그 맛이 딱 구현이 돼서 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것 또한 좋아서 제 픽으로 뽑아보고 있습니다.
오.
자, 세은이는?
삼송 콘마요 햄모짜 고로케.
아,
일단 사실은 삼송빵집을 뭐 찾아서 갈 필요 없이 CU에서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고르면 되는데 그중에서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콘마요 소스에다가 진짜 기본에 너무 충실했다.
어, 어, 음, 음.
이렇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